할렐루야. 영어로 성경 통독. 전에는 영어로 어, 영어 성경 직독 직해라는 이름으로 잠시 했었어요. 아, 지금 원래는 영어로 성경 통독, 어, 영어로 성경 공부라고 시작했다가 영어로 성경 통독으로 바꾸고, 그다음에 영어, 어, 영어 성경 직독 직해로 바꿨다가 영어 성경 직독 직해라는 그 채널이 있기, 있길래 다시 영어로 성경 통독으로 돌아왔습니다. 뭐 내용은 똑같아요. 하는 방법은 거의 직독직해하는 수준으로 자세한 문법 설명 많이 안 하면서 어, 좀 쭉쭉 읽어 나가는 식으로 하고요. 어, 문법 설명은 중간중간 포인트만 해드려서 쭉 듣다 보면은 어, 쉽게 이해되도록 한번 노력해 봤습니다. 오늘은 어, 팔십이, 팔십일 절, 백십구 편 팔십일 절 카프와 어, 또 라멧까지 나가겠습니다. 카프는 이 빨간 글씨, 이 디귿자 거꾸로 된 것 같은 이, 이 모양이 에, 히브리어로 카프인데 이 뜻은 여기 있는 영어 그냥 그대로 번역한 거예요. 쭉 뻗은 손바닥을 의미하고요. 받아들인다 이런 뜻이 있고 열린 손, 또 다른 의미로는 숟가락 또 혹은 접시라는 의미로 사용되기도 한다고 해요. 출처는 위에 적어드렸죠. 음. My soul faint. 나의 혼이 faint는요, 어, 쓰러져요. 혼절해요. 어, with long, longing for. 이거 왜 이렇게 됐을까? 이거 제가 여기는 타자를 해서, 이래서 제가 타자하면 안 돼. 이거 N이에요. Longing for는, long for는 무엇을 기다리다, 간구하다 이런 거죠. Your salvation, 하나님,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다가 내 혼이 거의 혼절하게 됐습니다. But I put my, uh, have put my hope, 나의 희망을 in your word, 당신의 말씀에 놓습니다. Put은 삼 단 변화가 put, put, put이에요. 현, 어, 원형 put, 과거형도 put, 과거분사도 put. 이것은 과거분사 put이에요. 그래서 have가 들어가면 과거부터 현재까지 어, 계속 놓고 있는 상태죠. My eyes fail. 여기는 왜 이런 참사가 일어났을까요? 나, 나의 눈이 멀었어요. Looking for your promise. 어, looking for 무엇을 기다리면서 찾으면서 your promise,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I say when, 언제 will comfort죠. 그래서 언제 위로하실 겁니까? 당신이 저를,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음, 이거 지금 컴퓨터로 피피티 만들어서 어, 핸드폰으로 보내면 이런 일이 조금 안 맞아서 버전이 안 맞으면 이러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핸- 제가 피피티를 저 한쇼로 했어요. 그 한컴 오피스로 하지 않고요. 어, 한쇼로 했더니 조금 더 그러네요. How long must, 제가 한번 수정하고 시작했어야 되는데 이미 시작했으니까 그냥 나가겠습니다. How long must your servant wait? 그럼 동사는 must wait예요. 그러니까 뭐 기다려야 합니까? 얼마나 오래 당신의 종이. When 언제 동사 will punish. 그리고 가운데 이게 주어죠. 당신이 벌하시겠습니까? My persecutors, 박해자들을. The, the arrogant, the arrogant, 형 arrogant는 어, 교만한, 건방진 어, 그런 건데 어, 건방진 자들이 dig 팝니다. 이거 복수가 되어 이렇게 the가 the하고 형용사가 붙은 복수명사가 돼서 교만한 자들이, 건방진 자들이 팝니다. 구덩이를, 구덩이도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를 파죠. To trap, 이거는 뭐뭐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것이 dig를 꾸며주죠. 나를 trap, 어, 덫에 갇히게 하기 위해서, 나를 잡기 위해서 구덩이를 팝니다. Contrary to your law. Contrary는 뭐뭐에 반해서. 그런데 우리가 반하다, attractive도, attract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내가 그 남자한테 반했어, 뭐 이렇게 말하는 거로 오해하실까봐 제가 대적하다라는 뜻, 대적이라는 말로 바꿨어요. 뭐뭐에 대적해서, your law, 당신의 말씀에 대적해서 그 교만한 자들이 저를 잡기 위해서 구덩이를 팝니다. All your commands, 모든 당신의 명령이 are trustworthy, trust 신뢰하다, worthy 가치가 있는, 믿을만하고 믿을만합니다. Help me, 도와주세요 저를. For 왜냐하면 I'm being, be being 피피라고 그래요. Be being 피피. 여러분, 문법이 그렇게 다 쓸모없는 게 아닙니다. 저는 문법이 참 쓸모가 있는 것 같아요. Be being 피피 그러면은 이건 진행형이죠. Be being은. 그리고 be 피피는 수동태죠. 그러니까 수동 진행형이에요. 내가 persecuted, 그러니까 박해를 당하고 있습니다. 진행형이죠. 박해하는 게 아니라 박해를 당한다는 의미에서 수동. 그리고 be ing가 있으니까 그것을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고 without cause, 어, 이거 원인 까닭이죠. 까닭 없이. 그래서 이 be being 피피 같은 경우 have 피피로 해도 돼요. have 피피. 그러면 이것도 어 아니 이것도 have been이 들어가겠죠. 수동태니까 have been 피피가 되면 어떤 동작을 계속해서 받아왔고 지금도 받고 있다 이런 뜻이 되고, 이렇게 아이엔지를 써서 현 진행형으로 쓰면 좀 더 현장감, 지금 현재라는 걸 더 강조하는 거죠. They almost wiped me. 그들은 거의 나를, wipe 아시죠? 와이퍼 자동차 앞에 유리창 닦는 거 같이 닦는 거. 나를 그냥 쓸어버려. 거의 나를 쓸어, 와이퍼가 그 자동차 앞유리에 물기를 닦아내듯이 나라는 존재를 쓸어버릴 지경이에요. Almost. 완전히 한 건 아니고 거의 했어요. From the earth, 땅에서. 나를 지상에서 몰아내 버렸는데, but 그러나 I have not forsaken. have 피피인데 not이 들어갔죠. 그래서 have 피피는 과거에 한 행 동작이 지금까지 계속된다. 그래서 forsake가 버리다니까 내가 버리지 않았다. Your precept, 당신의 말씀을. 그래서 어, 이것도 어, have 피피가 돼서 어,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한 번도 버린 적이 없다라는 걸 강조하는 거죠. In your unfailing love, 그러니까 그 당신의 지치지 않는 사랑, 당신의 지치지 않는 사랑이 예, preserve my life. 아니, 지치지 않는 사랑, in이 들어갔으니까 사랑 안에서, 그러니까 사랑으로 preserve, 지켜주세요. My life. 이때는 목숨이라고 해석하는 게 좋겠죠. 제 목숨, 제 생명을 지켜주세요. 또는 제 삶이라고 해도 되겠죠. 네, 그래서 이 결과죠. I may obey. That 다음에 주로 may다, may 동사 원형이 와서 내가 그러면 지킬 수 있겠습니다. The statutes of your mouth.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당신의, 이것도 법령, 법률인데 그냥 말씀이라고 통일하기로 했죠. 당신의 말씀을 지킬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라멧인데 여기 라멧이라고 안 썼구나. 라멧. 어, 보통 한글로는 라메드라고 해요. 그리고 이게 라, 메 이렇게 돼서 라멧 이렇게 이게 원래, 원래 영어로 발음하면 여기 받침으로 들어가죠. 라멧 뜻은 가르치다, 인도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목자들이 들고 다니, 달, 달, 이게 지팡이잖아요. 여긴 노인을 말했지만 여기서는 노인이 아니라 목자들, 목자들이 갖고 다니던 지팡이, 에, 시편 이십삼 편의 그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나이다. 그거, 그 지팡이.
Your word, your word, Lord, is eternal. 당신의 말씀은 주님 is eternal, 영원합니다. It stands firm, 굳건히 서 있습니다. In the heavens, 하늘에서. 제가 한컴 한쇼를 썼다 그랬잖아요. 올 때 여기 와서 한글, 아래아 한글 없어지면 여기서 구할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 물론 뭐 인터넷으로 사는 방법도 있는데 그게 비품인 거, 정품이 아닌 것 같아서 정품 한글을 사왔는데 정품 한글을 사니까 그 안에 한쇼도 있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었, 있더라고요. 그동안 몰라서 못 썼는데 근데 요새 그 한글 뭐지? 오피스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삼백육십오도 그것도 그건 안 샀어요. 그걸 안 사고 왔는데 한컴 한쇼에 그게 있어서 한쇼가 피피티 오피스 삼백육십오에 있는 피피티랑 같아서 그 막 이름이 지금 헷갈리네. 그래서 지금 한쇼로 해봤더니 글씨체도 약간 다르고 그 편집도 약간 달라서 지금 막 우그러졌어요. 죄송합니다. Your faithful faith 신뢰 faith 신뢰 신뢰 어, 믿을 만한 is 이 명사형. 그래서 당신의 어, 뭐랄까 신뢰, 예, 신실함 이런 것들이 continues 계속됩니다. Through all generations 온 세대에 걸쳐서. Through는 이렇게 통처럼 돼서 이렇게 관통하는 거예요. 나갈 수 없어. 예외가 없어요. 그냥 이를 쭉 가는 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온 세대를 통해서, 그러니까 예외 없이. You establish the earth. Establish 예, 시로 끝나면 이게 트가 돼서 그냥 이 혀천, 혀, 천장에 혀가, 입천장에 혀가 딱 붙으면서 발음이 거의 안 나죠. Establish 이렇게 establish the earth 땅을 지으셨습니다. And 이것도 지금 행 바꾼다고 편집해 놓은 건데 핸드폰에서는 얘가 올라와 붙은 거예요. And it endures 그것이 계속됩니다. 아, 원인을 알았어요. 컴퓨터는 한쇼로 했는데 지금 이 핸드폰에 있는 프로그램은 한글 오피스네요. 아니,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네. 오피스 삼백육십오네요. 그러니까 다른 프로그램으로, 그러니까 하여튼 뭐 되긴 되는데 조금 손을 봐줘야 되는군요. 두 개 다 프로그램 지금 달라서 컴퓨터는 한쇼, 한컴, 지금 핸드폰은 어, 마이크로소프트. 그래서 다른 회사 물건이라서 이렇게 편집이 좀 어긋났군요. 제가 그 생각을 못하고 시작을 했어요. Your law, your, your, 당신의 말씀들이 endure 계속됩니다. To this day, 오늘날까지.
For 어, 왜냐하면 모든 것들이 serve you, 당신을 섬김으로. If your law, 만약에 당신의 말씀이 had not been my, had not been, 이거는 be는 이때는 이다. 나의 기쁨이 아니었더라면, 그래서 had죠, 과거. 과거죠? 그러니까 과거, 과거도 여러 과거가 있잖아요. 현재는 이거 하나밖에 없지만 미래도 많은 미래가 있고, 근데 미래는 이렇게 딱 나누지 않아요. 그냥 하나로 하는데 과거 같은 경우는 과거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면 had 같은 경우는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과, 과거의 어느 시점까지예요. 그래서 어, 그때 내가 이때는 고난을 당할 때죠. 고난을 당할 때 그때까지, 그때까지 나의 하나 주의 말씀이 나의 기쁨이 아니었더라면 내가 그 고난을 당할 때 내가 would have perished in my affliction. 내가 이거는 아, 이건 과거인데 이거는 또 현재죠. 그래서 내가 would have 그러면은 가정법이에요. perish가 망하다 죽단데 아, perish 여기까지. 그러면 죽었으리라. 그래서 실제로는 안 죽은 거죠. 가, 가정법은 반대 상황을 가정하니까. 그러니까 이 내용이 어떻게 되냐면 내가 그 고난을 당할 때 주의 말씀을 내가 기쁨으로 여기지 않았다면, 쭉 기쁨으로 여겨왔는데 그 고난 당할 때 그렇지 않았다면 그때 죽어서 지금 내가 없을 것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주의 말씀이 나의 기쁨이 아니었더라면 내가 나의 고난 가운데서 죽었으리라. 이런 거죠. I will never forget. 네, 나는 전혀 잊지 않겠습니다. Your precept, 주의 말씀을. For, 왜냐하면 by them, 그것들에 의해서, 어, by는 뭐뭐에 의해서 또 뭐뭐 옆에 이런 것도 있죠. You have preserved my life. 그 말씀에 의해서, 그 말씀을 기초로 해서, 그 말씀을 근거로 해서 어, 당신이 나의 생명을 preserve, 지켜 오신 거죠. have pp 계속 지켜온 거죠. preserved, 지켜 오셨기 때문에 내가 전혀 절대로 당신의 말씀을 잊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죠. 성경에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어야 돼요. Save me, 저를 구해주세요. For, 왜냐하면 I am yours, 저는 당신 거니까요. I have sought out, seek out, 구하다. seek의 과거형. 그래서 제가 이것도 have가 있으니까 과거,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계속 그렇게 오는 거죠. 구해왔어요. 당신의 말씀을. 그러니까 제가 당신의 말씀을 쭉, 어, 뭐랄까.
제 말씀을 구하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말씀으로 돌아가고 무슨 일을 당할 때 말씀을 근거로 해서 행동하고 말씀을 기준으로 하고 말씀을 비추어서 나를 묵상하고 이러는 거죠. The wicked, 이것도 역시 the 플러스 형용사, 악, 이게 악한 사람들이 are waiting, 기다리고 있어요. To destroy me, 나를 어, destroy, 파괴하려고. 이거 wait, 이건 진행형이죠. wait라는 동사를 꾸며, 꾸며줘서 뭐뭐 하려고. But I will ponder, 깊이 생각합니다. Meditate, consider, consider, meditate. Your statutes. 그렇지만 저는 주의, 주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아, to all per, uh, perfection, 모든 완벽함, 모든 완, 완벽함에서 I see a limit. 저는 한계를 보, <clears throat> 봅니다. 모든 완, 완벽함의 한계가 보입니다. But 그러나 your commands, 주의 말씀은 are bound, boundless. Bound가 경계죠. 이렇게 테두리 경계, 울타리, less, 그게 없어요. 그래서 주의 말씀은 한이 없습니다. 아멘. 제가 이제 그림을 안 넣고 이번에 하니까 덜 산만하네요. 그림 넣고 하면 굉장히 산만한데, 그, 근데 오늘도 역시 말씀이, 에, 말씀이 어, 은혜가 되는 게, 어, 선교지에서도 굉장히 여러 가지 어려움이 하루도 끊임없이 매일매일 사건, 사고가 끝이 없어요. 끝이 없고, 어, 그럴 때마다 처음에 분노하고, 속상해하고, 또 대굴대굴 구르고, 그러다가 결국은 주님께 돌아오죠. 근데 그걸, 어, 반복해요, 바보같이. 처음부터 주님께 딱 안, 안정돼 있으면 좋을 텐데, 많이 그런다 하면서도 얼결에 훅 당해요. 어, 그래서 그 얘기를 하자면 또 이제 끝이 없으니까, 제가 유튜브 채널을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지금 이제 대표적으로 세 개를 남겨놨어요. 그 선교지 채널, 그리고 이 영어 성경 통독 채널, 그리고 제가 Pastor Go라고 해서 외국인들한테 영어로 어, 설교를 하거나 아니면 소식을 전하는 채널이 있어요. 외국인들 전용 채널. 어, 그 외국인들 전용 채널은 뭐 자주 못 올리는데 유튜브라는 매체가 가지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선교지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있는데, 아, 페이스북도 있군요. 페이스북도 있는데, 페이스북은 외국인들이, 저는 외국인들 친구가 많아서 외국인들이 많이 봐서 페이스북에다 뭐 영어로 올리면 외국인들이 다 읽어요. 그 외국인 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애매해요. 근데 가끔 그냥 요새는 페이스북을 그냥 정리를 해서 어, 그냥 한글로 일기 삼아서 조금씩 올리는데, 예, 그것도 민폐인 것 같아서 그냥 나만 보기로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아, 여, 유튜브로 다 말 못할 사연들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글로, 소-, 글로 좀 표현하고 싶은데 일단 기록을 좀 해놔서 나중에 책으로 내라 그러는데, 아니, 그, 나중에 책으로 읽는 것도 부담되고 그때그때 읽을 수 있는 채널이 있으면 좋겠어요. 옛날에 블로그를 했었는데 저는 사실 인스타도 안 하는데 그 에스엔에스가 전 부담스러워요. 모르는 사람들이 내 글을 다 읽고, 어, 막 그런다는 게, 그리고 가끔 거기다가 막 이상한 사람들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욕을 막 달아, 달아놓고 코멘트하면 더 불쾌하죠. 다행히 뜻이 맞는 분들이 읽고 공감하고 서로 힘을 합치면 좋은데 그렇게 꼭 순기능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다가 전에 제가 영어 성경 통독하면서 선교지 얘기도 많이 했었는데 이제 선교지 얘기는 그냥 선교지 채널에서 하겠습니다. 라이베리아 순복음교회라고 치시면, 어, 선교지 채널 나옵니다. 거기다가 올리겠습니다. 세상에, 세상에 사람이 어떻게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고 살 수 있겠어요? 할 수 있는 데까지만 말씀드리고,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들은 또 다른 경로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또 필요한 말을 한다 그러는 것도 있지만 너무 넋두리처럼 길어지는 것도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